저게 다 벌목해서 그런 거야.
예.
저렇게 됐대요, 저렇게.
아이고.
거의 재밌었는데.
이거 안 켜지냐?
그러니까, 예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되게 재밌는데.
기다려봐, 천천히.
자유로 들어서 재밌고.
안 들어왔어. 배터리 나간 거 아니야?
나갔네, 나갔어.
한 번만 눌러.
가자 그냥.
나갔어.
배터리 나갔네. 어? 아, 아, 아하.
냄새가 뭐 그냥.
아, 이게 걸음 내는구나, 이쪽에.
어?
형, 삭 온 거.
어?
삭 야무지게 다 쓰네요.
그럼. 두 개가 있잖아.
<laughs> 바닥.
어? 어, 벌써 남았네?
<laughs> 야무지게 다 썼네. 아씨, 먼지 존나 나지. 야! <laughs>
와씨, 얼굴 어디야? 예.
예. 오, 이비형 떴어.
어. <laughs>
이비형 떴어. 형 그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.
하고, 싶, 하고 싶은 거 어떻게?
이비형 떴어.
고맙습니다.
그.